1월 20일 오늘의 역사. 1495년 조선의 9대 국왕 성종이 사망하다. 1841년 중국이 첫 아편전쟁 때 영국군에게 홍콩을 양도하다. 1875년 프랑스의 화가 밀레가 사망하다. 1923년 조선물산장려회가 창립되다. 1934년 일본은 만주국의 집정 및 황제 섭정으로 푸이를 보내게 된다. 1936년 영국 국왕 에드워드 8세가 심프슨 부인과의 결혼을 위해 조지 5세에게 왕위를 넘기다. 1942년 반제회의가 열리다. 나치 지도부에서 유럽 내의 유대인 이송과 살해에 대한 분담과 연대를 논의한 회의였다. 1945년 프랭클린 D 루즈벨트는 전례 없는 제4기 미국 대통령을 위해 선서하다. 1952년 정규 4년제 육군사관학교가 첫 입교를 시작하다. 1961년 존 F 케네디 미국 대통령이 취임하다. 1964년 비틀즈의 Meet the Beatles라는 앨범이 미국에서 발매되다. 1965년 대한민국의 정치인 남경필이 출생하다. 1966년 인간과 외계인 접촉 사례 중 가장 유명한 사건인 바르지니아 UFO 사건이 발생하다. 1974년 F-16 파이팅 팰콘이 첫 비행에 성공하다. 1980년 지미 카터 미국 대통령은 모스크바 올림픽에 대한 미국의 보이콧을 발표하다. 1981년 이란, 미국 인질 52명을 석방하다. 1986년 현대자동차 포니엑셀 첫 대미 수출 선적을 하다. 국산 자동차의 첫 수출이었다. 1993년 영국의 영화배우 오드리 헵번 사망하다. 1996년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역사적인 총선거, 자치정부 수반에 아라파트가 당선하다. 1997년 강도살인죄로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복역 중이던 신창원이 부산교도소를 탈옥하다. 2005년 수도권 전철 1호선이 천안역까지 연장 개통되다. 2009년 용산 참사가 일어났다. 철거민과 경찰의 분쟁이었다. 2011년 대법원이 간첩 혐의로 사형 판결을 내린 조봉암과 진보당 전 간부들에 대해 52년 만에 무죄 판결을 내리다. 2015년 김정은을 주인공으로 한 비디오 게임이 해킹으로 인해 출시 계획이 중단되다.